재밌어. 이렇게 경기 만나면 얼마나 재밌는지 아냐, 형종아?
그러니까 끝나고 막 밥 먹고 이러면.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경기 끝나고 이제 멱살을 잡든 뭐하고 그 다음에 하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반대로 지환이가 친 걸 형종이가 외야 나가고 막 슬라이딩해서 잡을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근데
잡을 수도 있다고.
네, 아, 괜찮아요.
음, 표정이 안 좋아.
잡아야죠. 아니, 우리는 전부 다 사실 정말 경기에 최선을 다할 수밖에
표정이 안 좋지요.
맞아, 맞아.
없고, 형종이 형도 사실 내년 되면 저보다 연봉 높아요.
맞아, 맞아.
대형이 형.
아하이, 또 뭐 그런 말을 여기서.
진짜로. 형종이 형이 저한테 이랬다니까요.
형이 진짜 마음이 아프다,
에헤이.
형종이 형 약간 삼겹살은 사주세요 이랬더니 어, 사주지!
형종이. 어.
갑자기 이러더라고요.
아, 요즘에 뭐, 뭐 대형 계약들이 많이 터지잖아. 하나하나 터질 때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 형종아.
는 좋은 것 같아요.
오지환.
지환이밖에 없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어떻게 오지환의 지금 절반을 가, 간다는 게.
한잔 갑자기 먹고 싶어.
마음이 진짜 쓰... 형이 시즌 때부터 그 매거진 우리 프로면 다 보는 거잖아, 야구 팬들이. 거기서 형이 대놓고 이게 우리 오지환 선수는 연장 계약 지금이라도 해야 한다. 그래서 내가 이제 한 번 실수도 했어. 그냥 이름을 불러야 하는데 앞에 우리를 부르는 거야. 우리 지환이.
아, 그치.
대구 가면 삼십, 삼십이야 무조건.
아, 얘는 저기, 얘 그 이지죠.
이런 데 가면 어 삼십, 삼십이야.
얘 잠실만 벗어나면 무조건 삼십 개죠.
진짜 삼십, 삼십이야.
아, 어떻게 내가 떠나.
응?
내 있어야지.
그래, 너는 엘지맨이지.
형이랑 나랑은 그 그릇이 틀린데.
끝까지, 끝까지 해야지, 그러니까.
형은 분명히 나한테 뭐랬어요. 야, 나는 엘지 핸드폰만 써요. 나는 엘지예요. 이래놓고 갑자기.
오늘 이후로 핸드폰 엘지 거 바꾼다. 그냥 엘지 거 쓴다.
바꿨어요.
어?
아, 요번에 바꿨어요.
네.
근데 요즘에는 근데 의무적으로 써 그런 거 아니었잖아.
네.
형 때는 의무적으로 썼어야 돼.
쓰라고 했죠.
네.
그래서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번호를 개통해놔야 돼.
어. 아, 그래요.
아, 예.
의무적으로 썼어 우리 때는. 그래가지고 기계를 하나 줘.
어.
초반에 그랬네.
그래서 공일구를 썼지 처음에.
음, 저는 쓰라고 안 했는데 열심히 혼자 썼는데,
야,
이번은
다, 다 떠나가세요? 다 바꾸세요?
아니야. 근데 떠나면서도 좀 마음이 착착할 거야.
그 마음이 야, 인마, 이게 지금 천, 이제, 야, 무섭고 막 그래.
벤치클리닝 하기 전에 이미 먼저 <laughs> 싸우겠는데 지금. 아니, 나는 일부러 그냥 형 좀, 좀 편하게
음, 편하게 해주려고.
아, 실수가 많았어.
하라고 다 이해해 주시지.
알지, 알지.
가서 이제 형종이 너가 가서 잘하는 거를 이제 팬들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 모습을 보고 싶어 하는 거지.
네, 맞아요.
잘하는 걸 다 기다리고 있어. 진짜.
다 잘할 것 같아요.
어. 더 그리고 이제 떠나면 그리고 웬만하면 <laughs> 잘하잖아. 뭐, 아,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현아 뭐 웬만하면 잘들 하더라고.
<laughs> 그니까.
형종이도 가서 내년에 가볍게 그냥 삼 할 일 푼 정도에 이십 홈런에 한 팔십 타점 그 정도만 하면은 뭐 기본 하는 거지 뭐. 근데 그 정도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는 뭐냐.
그렇게 하면
그니까요.
아니, 뭐 형은 여기서 잘하다가 나가서 했으니까 또 잘한 거고.
나는 이 년간 이 할 오 푼도 못 치고 갔지. 형도 이제 워낙 럭키였고. 근데 이상하게 나갔는데 운동도 안 했는데 이게 잘 되더라. 내가 삼 할 이 푼을 쳤는데 시즌 하니까 이상하게 공이 잘 맞더라. 내 인생에 그렇게 운동을 많이 안 하는 건 처음이었어. 이제 기본적인 걸 하는데 양쪽으로 많이는 안 했지.
그렇지, 양쪽.
어, 나는 좀 양을 줄이는 게 내 스타일에 맞는구나 하고 이제 줄였는데 뭔지는 모르겠어.
뭐야? 지현아.
남아있는 사람한테는 자꾸 이제 의문을 갖게끔 하는 그런 단어인데.
어. <laughs>
나라도 끝까지 잘해가지고
어,
음.
버텨야지. 일단은.
뭐 지환이는 뭐 잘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지환이도 그런 건 있지.
그죠.
야구장이 작은 야구장을 만약에 지환이가 간다. 뭐 대구나 작은 데 많잖아. 지환 홈런 많이 나오는 야구장.
다르지, 다르지.
물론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있어요.
음,
있는데 과연 만약에 내가 뭐 엘지는 떠나본다는 생각 안 해봤지만 그냥 뭐 다른 작은 구장이 있었을 때는 나의 가치가 얼마나 됐을까?
안 하지. 어. 음, 어,
아니면 내가 토탈 성적이 끝났을 때는 어떤 성적이 수치였을까?
음,
대형이 앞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뭐 정말 모르지만 그냥 나갔던 형들한테 물어봤었어요.
몰라.
항상 왜 이렇게 잘 되세요? 물으면 뭐 작은 구장을 갔던 형들이 일단 등치 좋았던 형들이 많았고, 대형이 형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반대로 진짜 잘, 반대로 정말 스스로 잘 하신 거고, 의인이 형, 병호 형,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승준이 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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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호, 승준이 다 잘했지.
네, 딱 얘기를 해보면
경, 경수 형은.
정수 홈런 스무 개 쳤잖아 바로.
경수 형 다 똑같죠. 예, 스물네 개 막.
그러니까 경수 형이 엘지에 한 팔, 구 년 동안 스무 개를 못 친 것 같아.
예.
못 쳤어.
내가 한번 봤었어.
형,
그 옛날에.
그래서 저,
병호 형은 몇 시즌 동안 통산 타율 일 할 팔 푼이야.
근데 갑 다음에 아니 그것도 알고 있고 병호 형도
야, 박병호는 나한테 홈런 지도 받았다고 엘지 있을 때 그 정도였어.
음, 네, 그러니까 그랬는데 음, 그러더라고.
그니까. 근데 하나같이 얘기했던 거는
병호 형 그래도 아홉 개까지 치셨어.
아홉 개까지 쳤어.
엘지에서 내가 그거 다 봤어.
아, 다 기억하고 있어?
그거를.
어.
네, 좀 봤어요 제가 옛날에.
어, 계산하고 있네 형종아.
아니
형 그런
어.
지금 본 게 아니라
얘기, 그런 발언하면 히어로, 히어로즈한테 혼나. 팬들한테 삼백 홈런 넘게 치신 레전드야 지금.
아, 엘지 있을 때는 그랬지.
엘지에 있을 때 얘기한 거야.
그래 그래 그, 정확히 깔고 얘기하라 이 말이지 내 말은.
어, <laughs> 아홉 개까지 했지.
아, 형이 지금 키움
듣기로 지금
어, 이해하지, 이해하지.
히어로즈 가니까 얘기하는 거니까 딱 깔고 해야지.
이해하지 이거는.
그거
이해하지.
어, 맞아.
아니야. 그, 근데 아무튼 그랬었더라고.
맞아, 맞아. 어, 어, 그렇지.
근데 이제 바로 오십, 삼십 몇 개를 치시고 그 다음에 사십 몇 개, 그 다음에 오십 개, 오십 개 뭐 이렇게.
아 진짜.
야, 그걸 벌써 다 쫙 외우고 있네 형종이는.
네.
아 옛날부터 봤어요.
음, 음,
그냥 옛날부터 한.
승준이 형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작은 구장 가니까 잡힐 게 넘어가면서.
아 자신감이 붙는다고.
음.
맞아 맞아.
네, 딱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게 잡힐 게 넘어간다는 그 뜻이 홈런 하나 차이가 아니야.
그런 거 그건 있지. 알죠 알죠.
저도 아니.
다음 타석.
안타 될 게 아웃되는 거잖아.
아 그건 좀
네, 그렇죠.
타율도 그렇고 다음
홈런의 가치가 아닌 거예요.
다음 타석,
다음 타석에 어, 다음
네,
다음 경기
타석에 이 끼치는 영향이
네, 네,
완전 다르잖아요.
어마어마하잖아.
네.
첫 타석에 그거 잡히면은 사빵 되는 거고,
그걸 얘기하는 거야. 진짜.
음,
그리고 사, 삼 빵 치고 있다가 마지막에 그거 잡힐 게 넘어가면은 다음날 또 첫 타석에 또 나오고.
그렇지.
음, 그러니까 심리인 것 같아요, 진짜.
어, 심리지.
난 라팍에서 진짜 한 번 느낀 적 있어.
기분 탓?
진짜 누가 막 손잡이를 쳤거든요. 저?
어, 어,
뻑 소리 났어요. 방망이 이게, 이게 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던지면 거의 아웃이잖아요.
음, 음, 음.
땅 보면서 뛰면. 땅 보면서 뛰고 있는데 무지한데 누가 와 이러는 거야. 봤는데 홈런 된 거야.
근데 그거를 나도 느낀 거 아니야, 지원아?
아, 진짜.
아니 진짜 김상.
<laughs> 내가 이런 얘기하면 콧방 웃기겠지만 형이 이적한 첫 해 기아에서 마산구장이지.
아니 진짜 이 정도 느낄 수 있죠.
네.
엔씨, 그때는 엔씨 다이노스.
와 마산 짧지 거기도.
네.
예.
일 번 타자 홈런을 하나 딱 쳤어.
네.
시즌 일 호인데 자중간 살, 중견수 살짝 자중간 넘어갔는데 약간 맥혔어 살짝.
밀어서, 예. 예.
그래서 치면서 아유 이 바보야 좀만 앞에서 치지 했는데 홈런이 된 거야 그게.
예.
음.
이거 뭐지? 하면서 내가 놀란 거야. <laughs> 나 홈런 타자도 아닌데 내가 느꼈다니까. 형종이 마음이 이제 어떤 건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게 있나 봐.
어.
잠실을 썼던 사람들은 진짜 어?
아, 잡혔다 느낌은 아니까 큰 구장에서 그런 걸
어.
그래서 어, 좀 있었던 것 같아.
했었으니까.
라팍 말고도 딴 데도 그냥 잡혔다고 생각했었어. 사실 상수가 지나가
맞아요.
어.
생각 가는데 형 뺏겼잖아.
어.
어 몰라 이러고 돌, 돌았어 그냥. 근데 그때 기억이 너무 생생해가지고 그게 한 세 번, 제 기억에 세 번 있어요. 그 라팍에서 제대로 맞은 것도 있는데 그냥 아 이러고 뛰었는데 넘어갔는데 한 세 번 정도 있어요.
음. 형종이 내년에 그래서 홈런 스무 개는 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서로 다 약올리네 지금.
응원 많이 할게, 형종아.
감사합니다.
야구 진짜 자주 보니까 형이 형이 얘기한 거 다 성공했어. 지한 이십, 이십 클럽도 성공했고. 응?
형종이 뭐, 몇 홈런 칠 건데?
나?
내기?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한번 내기하자.
그건 내가 뭐를 또 갑자기
우리 주전으로 나간다는 보장하에 우리 이, 이대형 티비 그거에서 그거 하자.
내년에 이 자리에서 확인하는 걸로. 어.
뭐 뭔 공연?
공약 걸자, 공약. 어때? 좋지.
뭔 공연?
이십 호.
홈런 누가 많이 치나?
아, 지환이랑?
예. 그래서 주전으로 나간다는 가정하에.
오, 야, 그런, 그런 건 너무 좋다.
예.
그런 건 너무 좋다. 형종 그런 건 너무 좋다.
고액연봉, 고액연봉 바로 이대형 티비에 바로.
어.
잠깐만, 내년에 하면 안 돼. 그럼 내후년에 해야 돼.
왜? 아 이게
아, 근데 이제 대결은 내, 내, 해야지. 돌아올 시즌에.
아, 빌려줄게, 빌려줄게.
어, 그래 빨리 먼저.
<laughs> 이거 공약 깔끔하게 우리가 야구로서 실력으로 하는 거니까.
음.
아, 근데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너네 둘이 홈런, 홈런 대결하는 거 재밌겠다.
너는 올해 근데 올해 넌 이십 개를 쳤고 이게 높잖아 또 펜스가 막
응.
핑계가 이렇게 많아.
어?
그냥 핑계가 아니고
어, 얘기하자고 내기하자면 그냥 한 번에 딱 오케이 해야지. 어때?
아, 형 거는 홈런 칠 수 있겠냐, 그럼 형 던지면? <laughs> 비웃냐?
못 칠 것 같아.
와,
아니 못 칠 것 같아. 나 형 던지는 거 봤어.
어, 구덩이 까다롭잖아.
나도 봤어. 그 승준이 형이랑 너랑.
음. 저기서 봤어. 어, 그거 봤어. 그리고 전철 뛰는 거 봤어.
아, 그건 언제적인.
아, 진짜로?
나 근데 이 전철, 아 전철 뛰는 거 얘기한, 아, 여기서 얘기해. 나 옛날에 십 년도인가 같이 웜업 할 때 형 한 세 번째 뛰든 두 번째를 뛰든 첫 번째를 뛰든 형 라인에 서가지고 그때 그 트레이너들 고 하잖아요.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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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랑 제가 형이랑 뛰어보고 싶다고 이 말 안 했죠.
안 했어.
혼자 속으로 생각한 거야.
어.
뛰어보고 싶다. 그래서 얼마나 빠른가.
아, 이, 아, 그거 이기고 싶다.
<laughs> 한번 이겨보고 싶다.
나는 근데 워밍업 때 백 퍼센트를 뛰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그러니까 알아요.
<laughs> 어, 어, 그런데 어떻게 됐어?
네, 그거 알아요. 근데 봤는데 이제 난 전력으로 뛰고 형은 백 퍼센트 아닌 거는 알고 있는데 한 그때는 막 약간 좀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라 이래가지고 한 구십 퍼센트는 뛰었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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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어.
고 하는데 뛰었어.
어.
시작하자마자 세 발 네 발 앞에 있는 거야. 나도 내가 그때 달리기가 느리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
빠르지. 어.
막 했는데 빠바박 와 진짜 이게 다르구나. 너랑도 해봤어 내가 혼자.
아, 너 혼자?
너랑은
<laughs> 넌 자꾸 뭘 혼자 해봐.
아 왜냐면 그때 말 말하고 하면은 말하고 <laughs> 괜히
어, 어. 어, 부담.
뭐 그래서 결론 뭐야? 나는 이겼다?
아니야 졌어.
지환이한테 졌어?
너는 너 내가 졌다고.
내가 졌다고?
아, 내가 졌.
너는 근데 내가 봤을 때 한 발도 차이가 안 났는데 이미 시작할 때부터 세 발 차이 나가지고 끝까지 갈 때는 내가 이미 포기 상태라 한 여섯 일곱 발까지 차이 났어.
어. 어.
그렇지, 대형이 엄청 빨랐고.
근데 너는 어려서 더 빨리 뛸 때란 말이야. 그래서 따라서 뛰었는데 한 반, 한 발 차이 막 반발 차이 이런 식이었는데 순간 그때 그랬어.
그렇지, 어려서. 확실히 한 발 차이 반발 차이 맞아?
나 그때 빨랐어 진짜.
굳이 지면 진 건데 한 발 차이 반발 차이.
그렇게 말해야 돼. 왜냐면 일곱 발 차이 났으니까.
야, 그러면 형 말고 지환이 말고 또 해본 사람 또 있어?
몸.
아니, 그 둘밖에 없었어.
아, 갑자기 <laughs> 뭐야?
없어? 다음은 없어?
있어요.
누구야? 있어, 누구야?
유택현 선배.
이겼어?
아니지.
아니요.
유택현 선배한테 지면은 말도 안 되지. 근데 유,
아니, 근데 유택현 선배는 얼마나 느릴까 하고 한번 뛰어봤어.
어, 근데 유택현 선배님이 후배 인정 잘 안 하잖아.
나머지는 끝.
안 하죠.
그 아우토반 얘기한 게 유택현 선배님이 한 거야.
아, 그 얘기였어요?
어, 저도 알아요.
어, 대영아, 쟤는 우리나라 고속도로에 있을 애가 아니야.
네.
독일 아우토반에 뛰어야 돼. 그 얘기를 처음 한 거야. 유택현 선배님. 그걸 들은 거야.
그럼 뭐하냐? 칠 년.
그래서 네 별명이 광토마가 된 거 아니야?
칠, 칠 년 동안 이게 어디 타자하고 있으니까.
광토마. 광토마. 어? 내년에 머리 스타일은 또 어떻게 할 예정이야? 계속 기르는 걸로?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자를까요?
나 형정이 좀 길렀으면 좋겠어.
저도요.
저 뭐 이제 또 새로운 팀 왔으니까 잘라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니야, 키움은 약간 또 그런 이미지가 또 맞으니까.
이 이성구침도 얘기했고 형중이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음,
음.
머리 기르는 게 사실 단순 자기만의 어필일 수 있고 뭐 팬분들은 이형종을 기억할 때 그 머리 스타일도 있었고 그, 그 연도에 뭐 그런 걸 생각하잖아요, 되게.
음,
근데 그거보다 그만큼의 책임감이 따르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했는데도 야구 못하면 엄청 욕먹어요. 근데 그거 기름으로써 자기가 잘할 수, 잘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뭔가를 만드는 책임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거는 괜찮다고 봐요, 사실.
음. 그래서 나는 더 길렀으면 좋은 게, 형이 저번에도 막 용규랑 얘기하고도 하는데, 그 나는 팀마다 그 자기 스타일이 있고 좀 뭔가 개성이 있는 선수들이 눈에 많이 보였으면 좋겠거든.
있죠. 저도요.
뭐 안 맞았어?
근데 저 주전 자리도 못 잡을 때 머리 기르기 시작한 거예요.
어, 어,
그때 처음에 이천십칠 년도 끝나고 그때는 머리 기르는 선수가 한 명도 없었어요.
음,
그 당시 이천십 년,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십삼 년, 사 년, 오 년 이후로 한 명도 없었는데 주전도 아닌 놈이 갑자기 길러서 나타났는데 이게 저는 그런 생각으로 기른 거예요.
그때는 없었어.
그냥 진짜 얘 말이 맞아요.
어,
아무도 안 기를 때 혼자 하면 이제 이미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어,
근데 내가 제일 열심히 할 자신 있고 제일 많이 칠 자신 있고 연습으로도, 그리고 야구장에서 제일 열심히 뛸 자신 있고 막 뭔가 절실하게 할 자신 있고 그리고 실력으로도 보여줘야 돼.
음, 음, 음,
그것도 혼자 꽂힌 거죠.
음,
다 하지 말라는데도 그냥 그것도 못하면 이 많은 팬들 앞에서 내가 뭘 눈치 보면서 야구 어떻게 해. 그런 대신에 아까 그 네 가지, 다섯 가지는 내가 꼭 할 거야 이 마음으로 기르기 시작한 거였거든요, 사실.
음, 음, 음.
뭐 연차도 있고 그거 가지고 이제 뭐라 할 사람은 없으니 좀 어떻게 생각을 해볼까 하다가 일단 이번에 키움을 가니까 짧게 자르고 이제
짧게 갑자기 <laughs> 왜 갑자기 짧게 잘라?
고참으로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그것도 좀 하고.
아니 나는 이형종만의 좀 캐릭터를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좀 쫙, 어,
저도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음, 혼자 생각 좀 더 해볼게.
난 진짜 어.
<laughs> 근데
와.
아,
진짜 머리 기르는 게 여기 야구단 자체가 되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지금도 쉽지가 않아.
여기 지금 시대에도
어.
그러니까 사실 정서가 그런 쉽지 않죠.
알면서 이, 사실 이 짓거리 하고 있냐 그 짓거리 하고 있냐 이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
이 행동 저 행동, 이 짓거리 저 짓거리 말고.
이 짓거리 우리는 다 알아들지 이 짓거리.
이 짓거리야 나한테. 나한테는 이 짓거리지.
어. 음.
내, 내한테 나한테 욕하는 거니까.
어.
어, 그치.
알았어, 아니.
어.
나 갑자기 화내는 거 같아서.
너가 만약에 뭐 하면 그 짓거리라 그러면 내가 뭐, 야, 너 그 짓거리 좀 하지 마 이러면 잘못됐는데 이 짓거리는 내가 나한테 디스하는 건 괜찮은 거야.
<laughs> 어, 그치. 어. 어. 어, 그럼.
아, 그게 아니라 나 형 지켜주려고 했지.
어.
안 지켜줘도 돼.
<laughs> 이제 떠난다, 이거.
이제 안 지켜줘도 돼.
이제 안 시켰어.
내가 살 길 찾아갈게.
<laughs> 지환아, 너네 벌써 그렇게 멀어졌어?
어. 아이, 그건 아니고.
아,
어.
네, 먹었어요 지금. 몇 번, 몇 방 먹었어 나한테.
그게 아니라 나는 최선을 다해서 형들을 생각하는데.
어. 그러니까, 아이, 그 마음속에 항상 있지.
아니, 좋아요, 좋아요. 네, 있어, 있어.
형정이도. 아, 얼마나 지환이가 또 그립겠냐.
이거 뭐야? 핸드폰 인터넷 되는 걸 뭐라 그러지? 스마트폰. 아, 스마트폰. 그러니까 스마트폰 나오고.
스마트폰. 이렇게 우리 운동선수들이 착해.
와, 개꼰대.
아, 나 진짜 꼰대가 아니라 몰랐던 거지 막.
이렇게 착해요. 스마트폰. 어.
그러니까
음.
완전 깜, 깜빡한 거지.
모르니까 꼰대인 거야.
깜빡한 거야, 깜빡. 스마트폰을 왜 몰라? 근데 스마트폰을 쓰고 맨날 이렇게 그 엘지 거 쓰다가 아이폰 쓰니까
어. 어, 좋아?
전, 아, 근데 갤럭시도 조, 좋은 거 아는데.
난 써본 적은 없어, 아이폰을. 음. 그럼 삼성으로 갔어야지.
예?
삼성 갔으면 갤럭시 웃었었어.
<laughs> 어, 아, 그래.
제가 만약에 삼성 갔으면 삼, 갤럭시로 샀을 거예요.
어. 그래서 집에 가전제품은 다 엘지 거 아니야.
그렇죠.
거의. 어.
네.
어쩔 수 없지, 그거는.
음, 그거는 어쩔 수가 없지.
어.
왜요? 파세요. 아니.